예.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죽임당하신 어린 양입니다. 여러분, 무식하면 용감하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무식한 사람이 용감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용감한 사람이 무식하게 일을 쳐내는 것입니다. 용감한 사람이 무식하게 불도저처럼 일을 쳐낼 수 있다는 것을 반어법적으로 우리는 무식하면 용감하다라고 하지요. 저는 요한계시록의 본문을 자꾸 고민하면서 어떻게 이 말씀을 정리해서 이야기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수만 가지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주보에 요한계시록을 적어놓고 그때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있었는데 인쇄 버튼을 누르고 나서부터는 이제 아, 내가 어떻게 계시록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과 불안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말에 계속해서 책을 좀 찾아서 여러 권, 한 다섯 권 정도의 계시록의 책들을 좀 찾아 읽어다 보니까 계시록과 관련된 책에서 한결같이 서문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계시록은 어렵지 않습니다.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계시록은 참 쉽습니다. 계시록을 읽어나감에 있어서 우리를 어렵게 하는 것은요, 계시록에 대한 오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오해는 단어에서 오는 오해인데요. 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단어로 시작하니까, 그리고 제목부터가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니까 무언가 감추어진 것을 드러낼 것 같고 크고 은밀하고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할 것만 같고 미래에 있을 일을 어, 종말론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신비스럽고 놀랍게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는 시작부터 오해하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오해를 가장 많이 하는 집단이 어디입니까? 신천지입니다. 이 사람들은요, 이 계시록을 미래에 있을 종말론적인 예언이라고 밖에 안 보니까 십사만 사천 명이 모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합니다. 백마탄 왕자가 뭐 이긴 자가 나타나서 그 사람이 이만희라고 말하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들이 계시록을 자신들의 주특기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실상은 계시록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 같습니다. 여러분, 계시라는 말은 어떠한 뜻에 있습니까? 감추어진 것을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주체자가 감추어진 것을 밖으로 드러낸다고 할 때 우리는 계시라고 합니다. 어, 하나님의 나라의 주체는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밖으로 계시하실 때는 그 주체이신 하나님께서 밖으로 드러내셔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이만희라는 사람이 자신은 이 계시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 바깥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 보일 수 있다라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 사람들이 모든 것을 인정한다고 치더라도 이 사람이 어떤 뭐 영, 영혼, 영생불사를 한다라는 것을 인정한다 치더라도 계시록에서 우리가 주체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계속해서 살펴보면 그는 알파와 오메가라고 이야기하고 이는 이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었고 장차 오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 사람들의 말로 이만희가 주장하는 대로 이야기 따진다면 이만희는 요한계시록이 적혀지기 전부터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만희는 청도에서 태어났잖아요. 그는요, 태어날 때부터가 거짓말쟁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말은 전부 거짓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계시라는 단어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어, 예를 들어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공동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외부에 있는 사람들은요, 우리 교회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잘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정보를, 인포메이션을 교회 밖에 게시판에 게시하지 않으면 밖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 교회에 대해서 잘 알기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을 평생을 안 하려고 했는데 어, 이게 좀 불필요한 말이기도 하긴, 하긴 한데 제가 사역, 사임할 때까지 제가 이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요. 사실은 제가 일곱, 칠 년 전에 경산에 처음 오면서 처음 교회에 등록하려고 했던 교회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저는 대산교회에 등록하려고 했었는데요. 사실 이 대산교회 제가 일을 그만두고 이제 남천을 왔다 갔다 하면서 눈에 보이는 교회는 대산교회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대산교회 이렇게 여기 우리 교회에 오려고 월요일도 오고 화요일도 오고 수요일도 오면 항상 저의 입장에서 문이 꽁꽁 닫혀 있는 거예요. 이 교회의 정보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예배가 몇 시에 있었는지, 몇 시에 예배 드리는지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었기 때문에 이 교회는 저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베일에 쌓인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물론 제 잘못도 있겠죠. 제가 주일날 교회에 나오면 되는데 하도 이상한 교회들이 많으니까 저의 입장에서는 이 교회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비밀로 쌓여있기 때문에 저는 오지 못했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여튼가지, 여튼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요, 계시라는 것은 그 주체가 스스로를 드러내야 하는데 그 드러내는 것을 계시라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과 교통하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서 이 땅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단절되면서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는 인간의 입장에서 철저하게 감추어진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을 그냥 내버려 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세요. 그것을 우리는 계시라고 합니다. 이 계시는 자연 계시이고 일반 계시라고 할 수도 있지요. 하나님은 창조 세계를 바라보면 인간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일부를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은 아무나 볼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또한 특별 계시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노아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또한 모세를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바울과 베드로를 통해서, 그리고 요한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계시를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기록한 말씀이 성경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신구약 성경의 모든 말씀을 통틀어서 요약하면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모두 예수님께 집중되어짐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감추어진 것을 드러내시는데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 완성되어지고 예수님을 통해 계시되어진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시작. 아멘. 요한계시록을 계시, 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표현하는데 감추어진 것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속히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기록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이지 않습니까? 계시록의 표현대로 말하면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요한은 자기가 본 것을 증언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본 것을 증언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봤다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본 것을 증언하고 있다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미래에 있을 예언 정도가 아니라 요한의 감추어진 세계 속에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그 내용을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고 있는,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편지한 서신서가 계시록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죽임당하신 그 어린 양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고 일곱 촛대 사이를 거느리시면서 그의 보좌에 앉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졌고 하늘 보좌의 중심으로 흰옷 입은 백성들이 주를 찬양하고 있는데 두 짐승과 같고 바벨론과 같은 악의 세력들이 공격을 하고 있지만 이기지 못하는 것을 보고 셀 수 없는 허다한 무리와 같은 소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찬양하고 있음을 이 시대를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미래에 있을 일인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십사만 사천 명이 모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등 이긴 자가 이만이라는 주장은 새빨간 거짓말인 거죠. 이는 단순하게 계시록을 아마겟돈과 같이 미래에 있을 종말론적 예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감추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요한을 통해 이것을 일반적으로 드러내시는 것이 아니라 요한을 환상 중에 하나님의 세계로 불러주셔서 그가 본 것을 증언하고 있는 내용이 계시록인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묵시라고 표현하는데요. 이 묵시라는 단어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라고 저는 고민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뒤에 것을 우리는 볼 수, 볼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의 눈으로 이게 몇 개인지 보이십니까? 여러분, 여기 몇 개인지 보이십니까? 안 보이시죠? 저는요, 이게 몇 개인지 보입니다. 저는 투시가 됩니다. 이걸 투시한다고 하죠. 이게 세 개입니다. 네 개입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세계에서 이걸 치워버리면 알 수 있는, 저는 이 감각적으로 보이, 보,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두 개다 세 개다 알 수 있지만, 우리 인간이 차마 볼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것을 묵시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 이 세계를 묵시라는, 묵시라고 얘기하는데 인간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것을 묵시라고 합니다. 범죄한 인간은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특별히 부르신 어떠한 사람들에게는 보여주세요. 우리는 그것을 묵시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계시가 기록된 책이 묵시문학이라고 하는데, 대표적으로는 에스겔, 다니엘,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감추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요한을 통해 지금 보여주고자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이 무엇인가요? 요한이 보았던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증거입니다. 여기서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리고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는 어떠한 사람이죠? 교회입니다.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글을 읽지 못하니까 글을 아는 사람들이 회중 앞에 서서 서신서를 읽어줬어요. 그리고 그 내용을 듣고 지켜 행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가 가까워졌으니 걱정하는 것보다 인내와 감사로 견뎌내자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수께서 죽음을 당하시고 부활하시고 우리의 제사장 되어주심을 감사하며 살아가던 유대인들은 죽음에서 이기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곧 시작될 것을 소망하며 살았는데, 그러나 그들의 모습은 그들의 생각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섣불 빨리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역사 문헌에 의하면 에이디 육십오 년에 네로 황제가 정치적으로 궁지에 몰리니까 술을 많이 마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술에 취해서 로마에 불을 질러버렸습니다. 네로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모든 것이 끝난 것만 같아요. 그러니 돌파구로 찾았던 것이 기독교인들이 불을 질렀다고 누명을 씌우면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있었습니다. 육십칠 년에 베스피, 베스피니안 황제가 에이디 칠십 년에 성전을 포함해서 예술, 예루살렘 도시 모두를 로마에 의해서 파괴하게 됩니다. 계시록에 기록된 시절에는 정서가 불안했던 도미티안 황제가 즉위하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됩니다. 자신의 권좌를 지켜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시달리다가 자신의 권좌를 강화하고 거대한 로마 제국을 일사불란하게 통치하는 수단으로 로마 제국의 모든 시민들로 하여금 황제 자신을 신으로 숭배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는 로마의 이름을 영원한 제국이라고 지었고 자신의 이름을 영원한 왕으로 명명합니다. 로마 제국과 황제의 우상화 작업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안타깝게도 여기에 동조하고 따를 수 없는 세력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고 생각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 우리를 위하여 제사장 삼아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 사람들이 모임이 교회였잖아요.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사람들이 점점 지쳐갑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도대체 어디 있는 겁니까? 곳곳에서 그리스도를 목숨을 걸고 예수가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 쓰러져 가는데 과연 그것이 사실이라는 외적인 증거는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교회는 지하로 숨어들었습니다. 드러내고 활동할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신분을 떳떳하게 내놓, 내놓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예배의 행위마저도 마치 범죄의 행위인 듯 밀실 속에서 은밀히 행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믿고 가는 이 길이 맞는가 하는 의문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그냥 방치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목숨을 내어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확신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사람들의 물음에 신실하게 대답하는 말씀이 계시록의 말씀입니다. 단순하게 우리의 종말론적 예언, 예언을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자들에게 미래를 보여줌으로써 현재를 감사와 인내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하늘 보좌 앞에 계신 일곱 영, 이 성령이 우리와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이 땅을 다스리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은혜와 평강이 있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성부, 성자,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고 하는 말씀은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세상, 하나님의 나라잖아요. 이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들만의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계시다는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오 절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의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단의 권세를 결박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주인 되시고 제사장이 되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임하길 원하는데 누구를 위하는 것이냐 하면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계시록, 우리가 당시 계시록의 당시의 사람들의 입장을 한번 가보자고요. 도미티안 황제가 황제를 숭배하지 않으면 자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포기할 수 없는 자신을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시간이 지날수록 동료들이 죽어나가는 현실 속에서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힘들어하고 있는 믿음을 지키려, 지키려는 흔들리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은 요한을 불러내셔서 죽임당하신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보좌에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하시는 말씀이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포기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좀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의 사람, 우리의 삶이 생각처럼 잘 흘러가던가요? 세상의 창조주 하나님이 믿음으로 확신하며 살아가는데 우리의 일 좀 잘 풀려야 되는데 남들보다 행복해야 되는데 우리의 눈앞에 보이는 삶의 모습은 우리 믿음 때문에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일 세기 당시의 사람들, 사람들과 우리의 모습은 좀 다른가요? 코로나 이후에 세상이 교회를 보는 시각은 별로 좋지 않아 보입니다. 어쩌면 네로, 네로가 불장난하는, 불장난을 치고, 치고 나서 크리스찬에게 덤탱이 씌운 것처럼 우리도 좀 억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기들은 나이트, 나이트고 술집이고 어디든 자유롭게 다니면서 교회를, 교회 갔다고 하면 무슨 죄인이냐 되는 것처럼 뱀눈가리를 하고 쳐다보면서 우리를 비난합니다. 억울한 마음이 들지는 않으신가요? 그러나 하나님은 전에도 지금도 미래에도 영원한 시간 속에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들에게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고 아직 완성되진 하나님의 나라를 삶을, 하나님의 나라를 삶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정확하게 묵시하게 해주신 것이죠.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미 이루어졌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여전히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진에, 사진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 여기는 터키, 터키에 있는 데린구유라고 하는 곳입니다. 어, 지금부터 한 천 년 전인 것 같은데요. 오 세기에서 십 세기 사이인 것 같아요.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는 기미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비잔틴 제국에서 저, 저 지상에 있는 살기 좋은 건축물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지하를 선택하며 살았습니다. 좁고 불편한 품을 감내하면서까지도 그곳을 선택했던 이유는요, 믿음을 버리지 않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저기 표시된 곳은 안전장치인데요. 저희 표시된 곳을 한번 보시면, 어, 사진 넘겨주세요. 네. 저기 보시면 흙이, 흙이 지금은 굳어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제 흙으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무슬림들이 기독교인들을 죽이려고 할 때 그 지하 동굴에 숨어서 저 흙을 손으로 치워내면 저 도, 돌멩이가 땡글땡글 돌아서 문이 닫힌다고 하는 거예요. 그 저 가운데 있는 구멍, 구멍에서 창으로 무슬림들을 죽이면서 살아, 살았다라고 합니다. 그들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보면서 평생을 하나님의, 하나님을 바지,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데 이곳에서 평생을 햇빛을 보지 못하고 살아가, 살아가는 사람도 있었다는 겁니다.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님의 죽음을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평생을 저 동굴 안에서 불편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된 말씀을 보이니까, 말씀이 보이는, 보, 보는 겁니다. 요한이 하나님의 나라를 사서 보았지만 우리는 우리에게 계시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투영하게 되는, 보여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비록 힘들고 여전히 어렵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나라를, 나라가 믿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죽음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우리의 마음속에 작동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령의 충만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분명한 것은 죽으시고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모든 조건이 완성되었습니다. 요한은 미래의 일을, 미래의 일을 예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보았습니다. 성령은 우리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 누구도 믿지 않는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 보이기에 구별대하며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힘겨운 이 세상을, 이 세상을 보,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묵시, 묵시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행복한 우리의 세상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with God이라는 표어를 주셨잖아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것을 바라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묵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각 사람이 눈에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르는 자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전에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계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인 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